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매직시네마 안내 영상입니다. 이용 수칙. 매직시네마 이용 가능 인원은 136명입니다. 선착순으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상영 시작 10분 전부터 입장하고 상영 시작 2분 전에 입장이 마감됩니다. 이용 시 주의사항. 입장하실 때 음식물은 가지고 들어가실 수 없습니다. 음식물은 다 드시고 난 후 입장해주세요. 이용 방법. 입장하실 때 3D 안경을 가지고 입장해주시면 됩니다. 상영이 끝나고 퇴장하실 때 반납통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상영 중 주의사항. 상영 중 자리에서 일어나시거나 앞좌석을 발로 차시면 안 됩니다. 바른 자세로 관람해주세요. 그리고 핸드폰은 잠시 매너 모드로 변경해주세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.